우리한테 숫자는 영부터 구까지 너무나 당연하죠. 근데 만약에 손가락이 딱 두 개뿐인 존재가 수를 세야 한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 우리 인간의 십진법 세계를 넘어서 기계의 이진법 세계로 확장되는 숫자의 아주 놀라운 여정을 한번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 두 개의 세상이 있습니다. 왼쪽은 우리에게 아주 익숙한 영부터 구까지의 숫자들, 우리의 열 손가락이 만들어낸 세상이죠. 그런데 오른쪽, 기계의 세상을 보세요. 여긴 정말 지독하게 단순합니다. 오직 켜짐과 꺼짐, 일과 영, 이 두 가지 신호만으로 세상 모든 걸 표현해야 하는 거예요. 마치 방에 있는 전등 스위치처럼요.
그래서 오늘 여정은 이렇게 한번 가볼 거예요. 먼저 우리가 사는 십의 세계에서 출발해서 기계는 왜 이진법을 쓸 수밖에 없는지 그 필연성을 알아볼 겁니다. 그러고 나면 이 이진법이 우리 인간에겐 얼마나 골치 아픈지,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해줄 십육진법이라는 멋진 번역가를 만나볼 거고요. 마지막으로 이 모든 조각들이 어떻게 정수라는 큰 그림을 완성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장입니다. 우리가 사는 십의 세계, 가장 익숙한 우리들의 세계부터 시작해보죠. 우리가 왜 아홉 다음에 하나를 더하면 자릿수를 하나 턱 하고 올릴까요? 너무 당연해서 한 번도 생각해 본 적 없으시죠? 그 답은 놀랍게도 바로 우리 몸에 있습니다. 이 열 개의 손가락이요. 인류의 수학이라는 게 사실은 이렇게나 직관적이고 우리 신체적인 경험에서부터 시작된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완전히 다른 세상으로 한번 떠나보죠. 바로 기계의 세계입니다. 여긴 아주 근본적인 제약이 하나 있어요. 손가락이 열 개가 아니라 켜짐과 꺼짐이라는 신호각 두 개뿐이라면 과연 어떻게 숫자를 세는 시스템을 만들 수 있을까요?
네, 바로 이 질문이 모든 것의 시작점입니다. 켜짐과 꺼짐만으로 어떻게 숫자를 표현할까? 이 고민의 끝에 다다르면 깨닫게 되죠. 이진법이라는 게 어떤 천재가 짠 하고 만들어낸 복잡한 발명품이 아니라 이 제약 조건 하에서 나올 수 있는 가장 단순하고 또 가장 필연적인 정답이었다는 걸요.
우리가 숫자 삼백오십칠을 삼백오십칠이라고 읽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숫자의 위치가 그 숫자의 값을 결정하기 때문이죠. 이걸 위치 기수법이라고 부릅니다. 똑같은 칠이라도 맨 오른쪽에 있으면 그냥 칠이지만 만약 맨 왼쪽에 있었다면 칠백이 됐을 거예요. 각 자리가 십의 거듭제곱, 즉 일의 자리, 십의 자리, 백의 자리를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진짜 신기한 건요. 이 위치 기수법이라는 엄청나게 강력한 원리가 숫자가 딱 두 개뿐인 세상에도 아주 우아하게 그대로 적용된다는 겁니다. 기준이 되는 숫자만 십에서 이로 바꾸면 끝이에요. 십의 거듭제곱 대신 이의 거듭제곱을 쓰는 거죠. 그래서 이진수 백일은 음, 사의 자리에 하나, 이의 자리는 없고 일의 자리에 하나. 그래서 사 더하기 일, 오가 되는 겁니다. 간단하죠?
바로 이겁니다. 이진법은 외계어나 암호가 아니에요. 기계가 가진 켜짐과 꺼짐이라는 물리적인 한계를 수학적으로 해결하는 가장 단순하고도 가장 논리적인 방법인 셈이죠.
그럼 우리 기계처럼 한번 세어볼까요? 자, 영, 그리고 일. 어, 이제 쓸 숫자가 없네요. 그럼 어떡하죠? 맞아요. 우리랑 똑같아요. 자릿수를 하나 탁 올리는 거죠. 그래서 이가 십이 됩니다. 그럼 삼은 십일이 되고요. 사는 다시 자릿수를 올려서 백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구 다음에 십으로 넘어가는 것과 원리가 완전히 똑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면 이진법 아주 논리적이고 완벽해 보이죠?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기계에게는 완벽한 이 언어가 우리 인간의 뇌에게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비효율적이거든요. 아니, 왜 비효율적이냐고요? 바로 이 길이 때문입니다. 숫자 이백오십을 한번 보세요. 십진법으로는 아주 깔끔하게 세 자리죠. 그런데 이걸 이진법으로 바꾸면 일 일 일 일 영 일 공 공, 무려 여덟 자리로 폭발적으로 길어집니다. 숫자가 조금만 커져도 이건 뭐 감당이 안 되는 거죠. 더 와닿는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우리가 웹사이트에서 보는 아주 선명한 빨간색 있죠? 컴퓨터한테는 이게 그냥 이십사 자리짜리 일과 영의 나열일 뿐입니다. 이걸 보고 아, 이건 선명한 빨간색이군 하고 바로 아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 이걸 실수 없이 키보드로 입력하는 건 상상만 해도 끔찍하죠. 바로 이 지점에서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을 해결해줄 우리의 영웅이 등판합니다. 기계의 언어를 인간이 아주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번역해주는 효율적인 통역사, 바로 십육진법입니다. 십육진법은 영부터 구, 그리고 알파벳 A부터 F까지 총 열여섯 개의 기호를 써요. 그런데 십육진법의 진짜 슈퍼파워는 다른 데 있습니다. 바로 이 십육이라는 숫자가 정말 기가 막히게도 이의 네 제곱이라는 사실입니다. 이게 모든 마법의 열쇠가 됩니다. 자, 아까 우리를 괴롭혔던 그 끔찍한 숫자 기억나시죠? 다시 한번 모셔왔습니다. 이제 이 녀석이 얼마나 극적으로 변신하는지 한번 지켜보시죠.
마법은 의외로 간단해요. 이 긴 문자열을 그냥 네 개씩 끊어주는 겁니다. 왜 하필 네 개냐고요? 아까 이의 네 제곱이 십육이라고 했잖아요. 바로 그 사입니다. 이것만 해도 벌써 숨통이 좀 트이죠. 훨씬 읽기 편해졌어요.
그리고 이게 바로 번역표, 일종의 치트키입니다. 네 자리 이진수 덩어리 하나가 딱 한 글자의 십육 진수랑 일 대일로 바뀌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일일일일은 F가 되고 일공일공은 A가 되는 식이죠. 아주 간단하고 직접적인 변환 규칙입니다.
자, 그래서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보세요. 스물네 자리나 되던 그 괴물이 이렇게 깔끔하게 해시태그 에프에프 공공공 여섯 글자로 압축됐습니다. 와, 정말 극적이지 않나요? 중요한 건 이건 그냥 정보를 줄인 게 아니에요. 단 하나의 정보 손실도 없이 우리 인간이 읽기 편한 형태로 완벽하게 번역한 겁니다. 자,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해볼까요? 지금까지 우리가 본 이 조각들을 모아서 하나의 큰 그림을 완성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 딱 세 문장으로 정리해 볼게요. 십진법은 우리 인간을 위한 일상의 언어, 이진법은 기계를 위한 가장 근본적인 언어, 그리고 십육진법은 이 서로 다른 두 세계를 이어주는 아주 똑똑한 번역가. 이렇게 각각의 수체계는 저마다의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요, 이 세 가지가 전혀 다른 개념이 아니라는 거예요. 십진법, 이진법, 십육진법 모두 위치기수법이라는 단 하나의 위대한 수학 원리를 각자의 상황에 맞게 표현한 것에 불과합니다. 결국엔 다 한 가족인 셈이죠. 기준이 십이냐, 이냐, 십육이냐의 차이일 뿐 그 근본 원리는 완벽하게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영, 일, 이, 삼 같은 정수라는 세계를 한 바퀴 쭉 둘러보면서 디지털 세상의 기초를 엿봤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세상엔 정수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일과 이 그 사이에는 또 어떤 무수한 숫자들이 숨어 있을까요? 분수나 소수는 과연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그 흥미진진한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